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칠 년 오월 학평 나형 십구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사까지 지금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랬을 때 지수함수 y는 삼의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삼의 최대값과 그 다음에 최소값의 곱을 구하자라는 지금 문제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형태를 지금 잘 보면은 지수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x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차 함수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요 지금 지수에 걸려있는 함수를 쌤이 총 통째로 뭐 지엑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 함수는 y는 삼의 어떤 꼴? 삼의 지엑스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이렇게 한번 보자고요. 그럼 이 함수는 지금 삼의 지금 gx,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계속 계속 어떤 그래프? 계속 계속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요 값이 지금 최대가 되려면 이 지수도 역시 뭐가 돼야 된다? 이 값은 x값이 커질수록 y값도 커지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니까 이 전체 값이 최대가 되려면 gx 값이 뭐가 되면 되겠구나? 얘가 최대가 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거꾸로 우리가 최소값이 되고 싶어. 요 값이 최소값이 되려면요. x값이 지금 작아질수록 y값이 계속 계속 작아지는 형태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어, 거꾸로 이때는 gx가 뭐가 되면 되겠구나. 얘도 같이 지금 가장 작았을 때가 함수값이 가장 작겠구나. 즉 gx가 최소였었을 때를 찾고 싶다라는 얘기가 된다라는 거죠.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구해봅시다. 이제 본격적인 값을 구해볼 건데 gx가 최대가 되는 상황이 언제고 gx가 최소가 되는 상황이 언젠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gx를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차함수 최대 최소 문제예요. 어렵지 않겠죠? 그쵸? 일단은 축의 방정식 꼭지점의 좌표를 좀 찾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완전 제곱식 찾아주면요. 여기 플러스 사 있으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칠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어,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면서 지금 축의 방정식 x는 이이면서 어, y 값이 마이너스 칠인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다라는 걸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어요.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사까지야 라고 해서 실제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보자. 자, gx예요. gx 값은 언제 최대를 갖게 되죠? 네, 얘는 축을 기준으로 멀리 떨어져 일수록 더 높이 올라가게 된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간격이 이밖에 안 되고 얘가 사가, 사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였었을 때 최대값을 갖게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원하는 최대값을 갖는 상황이야. 그러면 최대값, 최대값은 함수값이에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이 갖다 집어넣으셔야 돼요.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 갖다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십육. 십육에서 칠 빼면 얼마? 구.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최대값은 지엑스의 최대값이 구니까 걔를 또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줘야지 우리가 원하는 이 함수의 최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걔는 얼마다? 걔는 삼의 구 제곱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이번엔 최소값을 갈 거예요. 최소값. 최소값은요, 우리 아까 그래프 그렸듯이 이 꼭지점에서 가장 작은 값을 갖게 되겠네요. 그러면 x가 이였을 때 최소값은 아까 얼마였었다? 마이너스 칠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 지엑스의 최소값은요, 마이너스 칠이야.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지수 함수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칠을 갖다 집어넣은 삼의 얼마다? 삼의 네, 마이너스 칠 제곱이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이다 라는 거겠죠. 근데 문제에선 걔네들이 뭐 하래요? 걔네들이 곱하래요. 그러면 삼의 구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칠 제곱 지수법칙 적용해주면은 지수끼리의 더하기가 똑같으니까 얼마다? 삼의 제곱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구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